오늘의 앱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에픽스토어입니다. 보더랜드 핸섬 콜렉션 무료 배포. 보더랜드 핸섬 컬렉션은 보더랜드 투와 보더랜드 프리시퀄 그리고 디엘씨 전체가 포함되어 있는 합본이라고 합니다. 에픽스토어가 무료 배포 중입니다. 멘탈 마스입니다. 케이트 블란쳇이 보더랜드 영화에서 릴리스 역을 맡는다. 제목 그대로입니다. 보더랜드 영화의 감독은 호스텔로 유명한 일라이 로스라는군요. 유튜브입니다. SAMURAI SHODOWN 리부트 출시일 확정.
さっさと抜け、青丸。
칼로 싸우는 게임 사무라이 쇼다운은 천구백구십삼 년 처음 선보인 이후로 전 세계적인 선풍을 불러일으켰다고 합니다. 마지막 시리즈가 나온 지는 십 년이 지났는데요. 사무라이 쇼다운이 언리얼 엔진 포를 이용한 고화질, 최신 게임으로 돌아온다는군요. 게임의 배경은 가장 첫 번째 시리즈의 일 년 전입니다. 또 이번 쇼다운에는 플레이어의 행동과 패턴을 인식하고 학습해 유령 캐릭터를 만들어내는 혁명적인 기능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유령 캐릭터는 컴퓨터가 조작하는데요. 우리의 유령을 공유하고 다른 플레이어의 유령과 싸우게 할 수도 있다네요. 게임은 유월 십이일 에픽스토어로 출시하고 전작들을 모은 네오지오 컬렉션은 리부트 출시 기념으로 유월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 에픽에서 무료로 배포할 거라고 하는군요.
落ちる身だとしても、俺は信念を貫き通す。無常の風は時を選ばず。
스팀입니다. Darkest Dungeon 무료 주말과 PvP 모드 출시. 다키스트 던전에 피브이피를 추가해주는 무료 디엘씨 버처스 서커스가 출시했습니다. 아울러 Darkest Dungeon 본편은 스팀에서 주말 동안 무료로 플레이해볼 수 있습니다. 알피지 코덱스입니다. Arx Fatalis 무료 배포. 현존 최고의 몰입 시뮬게임 개발사 아케인 스튜디오가 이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이십 주년을 축하하며 베데스다는 아케인 스튜디오가 만든 첫 번째 게임 악스 페이탈리스를 베데스다 넷에 무료로 배포합니다. 악스 페이탈리스는 울티마 언더월드에 보내는 러브레터 같은 게임이었습니다. 무료 배포와 동시에 악스 페이탈리스의 스팀과 지오지 버전도 업데이트됐습니다. 이제 윈도우 텐에서 호환성 문제 걱정 없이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다네요. 베데스다는 홈피에 악스 페이탈리스가 우리에게 어떤 유산을 남겼는지 돌아보는 글도 남겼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엑스박스 시리즈 X는 이천이십 년 연말에 충분한 물량이 출하될 것이다. 엑스박스 대표 필 스펜서가 엑스박스 시리즈 X가 계획대로 연말에 출시할 거라 다시 한번 밝혔습니다. 한 팟캐스트와의 인터뷰에서 스펜서는 바이러스 유행으로 게임 개발에는 문제가 생겼지만 하드웨어 쪽은 문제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공급망도 양호하기 때문에 연말 출시에 충분한 물량을 확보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한다네요. 유튜브입니다. Eternal Hope 발표. 이터널 호프는 사랑하는 사람의 영혼을 찾아 두 세계를 여행하는 한 소년에 관한 게임입니다. 주인공은 그녀의 생명을 되살릴 방법을 찾고 있죠. 사랑과 희망에 관한 이 여정에서 우리는 우리 앞에 놓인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는 기발한 방법을 찾아내야 합니다. 새로 얻은 능력으로는 섀도우 월드에 진입할 수 있는데요. 섀도우 월드는 타락한 생물이 사는 거울 차원입니다. 이터널 호프의 아름다운 세계를 여행하며 친구와 적을 만들고 고대의 비밀을 밝혀보라네요. 림보 스타일의 게임 같죠? Ghibli 스튜디오의 작품에서도 영감을 받았다고 하네요. 브라질 스튜디오가 만드는 작품이고 팔월 육일 스팀과 엑스박스 원으로 출시합니다. 폴리곤입니다. 지브리 위크. 폴리곤이 스튜디오 지브리에 관한 많은 양의 특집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은 왜 Ghibli 최고의 작품인가? 모노노케 히메는 어떻게 더 나은 이야기를 들려주기 위해 지브리의 규칙을 깼는가? 디즈니와 스튜디오 Ghibli 사이에 길고 추악한 역사, 미야자키 하야오는 정말 만화의 아버지를 싫어했는가? 등등 흥미로운 기사가 많습니다. 마음 같아서야 다 소개하고 싶지만 그러지 못해 아쉽군요. 전 애니를 좋아하는 친구 집에 놀러가서 처음 이웃집 토토로와 바람계곡의 나우시카를 봤었습니다. 이런 세계도 있구나 하며 경이감에 휩싸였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나우시카는 만화책이 더 대단하더군요. 붉은 돼지, 원령공주, 나우시카 이 세 작품이 특히 강렬하게 머릿속에서 맴도는데요. 여러분은 Ghibli 작품 중에 어떤 걸 좋아하시나요? 다크사이드 오브 게이밍입니다. Starfield는 완성되지 않았다. 며칠 전에 Starfield가 완성됐다는 루머가 잠깐 떠돌았습니다. 유에스케이라는 심의 등급위원회에 Starfield가 올라와서인데요. 보통 유에스케이는 개발이 완료된 게임만 심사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베데스다의 마케팅 부사장 피터 하인즈가 그거 사이트 버그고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고 확인해 주었습니다. 그러니 Starfield가 이천이십 년 내로 나올 거란 희망은 그리 갖지 말라네요. 하지만 베데스다가 올 여름에 트레일러 하나는 던져줄 수도 있다고 합니다.
트위터입니다. 플스 플러스 유월의 무료 게임 확정. 스타워즈 배틀프론트 투와 콜 오브 듀티 월드워 투가 플스 플러스 유월의 무료 게임이라고 합니다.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엑스박스 시리즈 X는 콘솔 역사상 가장 호환성이 뛰어날 것이다. 엠에스가 블로그에 장문의 글을 올려 엑스박스 시리즈 X가 콘솔 역사상 가장 호환성이 뛰어날 거라고 장담했습니다. 올 연말에 시리즈 X가 출시하면 하위 호환으로 수천 개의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을 거라네요. 이미 십만 시간을 넘게 플레이 테스트했고 대형 블록버스터 게임부터 컬트 클래식까지 수천 개의 게임이 이미 지금 당장 시리즈 X로 플레이 가능합니다. 그뿐 아니라 하위 호환이 지원되는 엑스박스 원 게임들은 차세대 콘솔의 다양한 기능들을 누릴 수 있습니다. 즉 에이치디알, Quick Resume, 사케이 해상도, 줄어든 로딩 시간, 백이십 프레임 등등이요. 그중 대부분은 개발사 측으로부터 추가 작업이 필요 없습니다. 또한 앞으로 커뮤니티의 피드백을 계속 받아 팬들이 원하는 게임이 있으면 추가로 하위 호환 프로그램에 넣을 거라네요. 유에스게이머입니다. 위쳐 시리즈가 오천만 카피를 돌파했다. 며칠 전 위쳐 쓰리가 오 주년을 맞았었는데요. 이번엔 위쳐 프랜차이즈가 모든 플랫폼에 걸쳐 총 오천만 카피를 돌파했습니다. 씨디피알이 직접 발표했습니다. 위쳐는 위쳐 쓰리가 이천십오 년에 나온 이후로는 메인 시리즈가 나오지 않았는데요. 작년 유월 이후에만 천만 카피를 추가로 더 팔았습니다. 위쳐 쓰리는 이제 이천만 카피를 넘게 팔았고 이천십구 년은 첫 출시 이후 가장 성공적인 해가 됐습니다. 스위치 이식 버전과 넷플릭스 위쳐 드라마 덕분이라네요. 한편 이번 달 초 씨디 프로젝트는 유비소프트를 제치고 유럽에서 가장 주식 가치가 높은 비디오 게임 회사가 되기도 했습니다. 씨디피알은 사이버펑크 말고도 다음 싱글 게임을 만드는 중인데요. 그게 위쳐 게임일지 아닐지는 모른다고 합니다. 다크사이드 오브 게이밍입니다. Valve가 Steam Cloud Play를 발표하다. Valve가 Steam Cloud Play를 발표했습니다. 현재 베타 단계고요. 몇몇 선택된 게임을 클라우드를 통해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Steam Cloud Play는 엔비디아의 GeForce Now 클라우드 서비스도 지원합니다. 현재로서는 지포스 나우만이 Steam Cloud Play를 지원하지만 앞으로 다른 클라우드 서비스도 추가될 수 있다고 Valve가 말했습니다. 스테디아와는 다르게 그리고 지포스 나우하고는 비슷하게 따로 추가로 게임을 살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이 클라우드 서비스를 지원할지 말지는 개발사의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게이머들이 좋아하는 triple A 게임은 아마 거의 안 될 겁니다. 한편 GeForce Now도 몇 가지 새 소식을 알렸는데요. 오월 삼십일일자로 많은 게임이 서비스에서 빠진다는군요. 피씨게이머입니다. 엔비디아 지포스 나우의 꿈은 좌절된 것으로 보인다.
엔비디아의 게임 스트리밍 서비스 GeForce Now가 새 라이브러리 시스템을 채택합니다. 이제 게임 개발사가 GeForce Now를 지원할지 말지 완전한 통제권을 얻는 게 요지입니다. 누구에게나 열린 gaming 피씨를 원격으로 지원하겠다는 엔비디아의 꿈은 완전히 끝난 것으로 보입니다. 대형 퍼블리셔들은 이미 소란을 피우며 GeForce Now에서 발을 뺐었듯이 앞으로 더 많은 비디오 게임들이 GeForce Now를 떠날 겁니다. 엔비디아는 그 이유를 일부 퍼블리셔들이 자신들의 클라우드 전략을 점검하고 있어서라고 밝혔습니다. 어떤 게임이 오월 삼십일일부터 빠지는지 엔비디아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 목록에는 커벌 스페이스 프로그램, 셀레스테, 풋볼 매니저, 매직 더 게더링 아레나, 필라스 오브 이터니티 데드파이어, 토탈워 삼국지, 용과 같이 등이 있습니다. 이건 클라우드 게이밍 서비스의 안 좋은 신호입니다. 기자는 대체 gaming 피씨와 엔비디아가 빌려주는 게이밍 플랫폼에 무슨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다고 말합니다. 어느 쪽으로 플레이하든 게임을 사야 하는 건 똑같은데요. 스팀, 오리진, 에픽 스토어, 지오지 등을 통해서요. 이게 GeForce Now와 스테디아의 차이입니다. 스테디아는 독자 상점을 갖고 있고 스테디아로 게임하려면 거기서 게임을 다시 사야 합니다. 하지만 GeForce Now는 고사양 하드웨어를 빌려주는 것에 가깝습니다. 그 가상의 머신은 우리의 gaming 피씨와 똑같습니다. 다만 우리 방 안의 개별 부품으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서버로 이루어진 거죠. 그러니 내가 산 비디오 게임을 빌린 서버를 통한 가상 머신에서 플레이하든 내가 조립한 피씨에서 플레이하든 그건 남이 상관할 일이 아니어야 합니다. 하지만 상황은 게이머들이 생각한 대로 돌아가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이지엔입니다. Dishonored는 끝나지 않았다고 아케인이 말하다.
Arkane was started in ninety-nine with one mission, to create the special kind of games we're most passionate about.
Dishonored가 끝났다는 말은 굉장히 과장됐다고 아이지엔과 인터뷰에서 아케인 스튜디오의 공동 크리에이티브 디렉터 딩가 바카바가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십팔 년 아케인의 리드 디자이너 리카도 베어는 Dishonored 시리즈가 이제 휴면에 들어간다고 인터뷰한 바 있습니다. 즉 새 게임이 나올지 불확실하다는 뉘앙스로 말한 거죠. 이 말이 각 게임 언론으로 인용 보도되며 일파만파 퍼져나갔습니다. 하필 Dishonored 투는 기대만큼 성공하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콘솔과 피씨 합쳐 이백오십만 카피를 팔았는데요. 전작인 Dishonored 원은 피씨에서만 삼백만 카피를 넘게 판 바 있습니다. 하지만 바카바는 이번 아케인 이십 주년 기념 인터뷰에서 누구도 아직 Dishonored 시리즈의 플러그를 뽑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아이피가 끝났다는 말은 너무 과장되고 잘못 해석됐다면서요. 물론 칼드윈 스토리는 끝났습니다. 그건 아케인이 선보일 수 있는 가장 최선의, 가장 정직한 대답이었고 앞으로 칼드윈 스토리 라인으로 다시 돌아갈 일은 없을 겁니다. 중요한 건 아케인 스튜디오는 한 게임만 만드는 회사가 아니며 앞으로도 그렇지 않을 거라는 겁니다. 월드 빌딩과 탐험에 중점을 둔 몰입 시뮬 게임을 계속 이어나가는 게 아케인의 핵심입니다.
이 기사를 토론한 레딧 베스트 댓글러는 Thank God을 외쳤습니다. 우리에게 남은 모리 시뮬은 이제 Dishonored밖에 남지 않았다고요. 데이어스 엑스는 스퀘어 에닉스가 중단시켜버렸고 시스템 쇼크 후속작도 전망이 어둡습니다. 프레이투도 나올 가능성이 거의 없어 보입니다. 프레이는 Dishonored보다도 안 팔렸으니까요. 저는 워낙 프레이 팬이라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프레이가 아깝군요. 아무튼 아케인은 현재 데스룹이란 새 게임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러였습니다.